예쁘세요. 되게 퍼도 되게 과하지 않으신 것 같고 의외로. 잠시만, 저 눈을 어디다 둬야 될지.
깜찍하시다.
사막 여우인가?
프로듀스 101에 나오시는 분 같은데.
되게 어려 보여요.
안녕하세요. 저는 딩동댕댕 유튜브를 하고 있는 22살 연세련이라고 합니다.
배우 겸 가수 그리고 크리에이터 일을 하고 있는 오진석 오본이라고 합니다. 유튜브도 하고 있습니다.
어제 알았습니다.
인스타는 43만, 유튜브는 구독자 10만이더라고요. 저요? 저는 구독자 지금 7,700명. 제대로 시작한 지 한 3주.
아, 아주 좋은 성적이죠.
그럼 나도 4개월 되면 10만 될 수 있을까?
당연하죠.
오케이.
연플리 댄싱 나인?
나중에 가르쳐줄게. 핑크님, 옐로우님, 아, 브라운님,
아, 브라운.
네.
브라운님, 아, 옐로우 긴장했나봐요. 옐로우님, 민트님, <laughs> 빙냥이, 빙댕이.
겨자로 아니에요, 겨자로?
겨자, 네, 저 겨자 좋아해요. 이성에 관심 없을 것 같고 별로 꾸미는 거 관심 없을 것 같은 그런 초식남?
미니멀하게 미니멀 룩.
꾸안꾸, 힙하게도 입었다가 그냥 캐주얼하게도 입었다가 여러 모습을 보여주는 눈 보는 편인 것 같아요. 이솜 씨나 아니면 김다니엘.
저는 쌍꺼풀 있고 청순한 스타일 좋아합니다. 임보라님, 아이린님. 옷은 약간 깔끔하고 여성스러운 옷?
오늘 블라인드 뒤에 임보라님 있을 것 같아요. 아이린님이랑.
네.
톰이랑 김다리 있을 것 같아요.
네, 있어주세요.
하나, 둘, 셋!
개성이 제일 강한 브라운님.
저는 옐로우님?
본인이 마음에 드는 옷 입었을 것 같아서.
네.
사막의 그 웨스턴 부츠, 총잡이, FPS 게임 잘하실 것 같고 되게 마음에 들어요.
FPS 게임 좋아해요?
아니요?
섹시하신 그런 느낌이 있지 않나. 부들부들한 거 입으셨을 것 같은데. 퍼예요, 퍼. 네, 약간 그 이렇게.
앵클 부츠 언제나 옳은 신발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보면 좀 귀여운? 제 마음에 들 것 같아요. <laughs> 핑크색 옷, 원피스 같은 거 입으셨을 것 같은데.
블랙이니까 핑크로 블랙핑크, 블랙핑크.
네.
세련님 봤어요?
아니요?
맞췄나봐.
진짜요?
또 맞춰보세요 한번.
뭔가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긴 한데 여기 어깨에 뽕 있고 약간 그런 <laughs> 느낌.
파워 숄더?
곰돌이 신발 같아요. 귀여우시지 않을까.
좀 잘 추실 것 같아요. 댄스 요정. 네. 캣우먼이 떠오르는 신발인데 높은 구두 신으신 것도 되게 좋아해가지고 마음에 듭니다.
저랑 키가 비슷하실 것 같아요. 70은 안 넘으셨으면 좋겠어요.
71도 옆에 계시는데, 71도 옆에 계시는데, 71도 옆에 계시는데.
아! 굳이 꼽자면 도플갱어 룩, 모나미 룩이라든가. 제가 개성 있는 걸 좋아하는 편이라서
다른 거는 다 괜찮은데 명품 소재, 구찌 이렇게 긴 거.
하나, 둘, 셋.
다리 엄청 기신데요?
진짜 캣우먼 같을 것 같아요.
<laughs> 약간 좀 단아한 느낌 있는 것 같아요.
피터팬 쪽으로 살짝 기우는 것 같은데 모자를 쓰셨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거 겁나 귀엽지 않아요?
오,
동댕이, 동댕이.
개성이 뚜렷하신 것 같아요. 생각했던 거랑 딱 맞는 러블리한 느낌?
싫다면서요, 세련님.
아, 깔끔한 옷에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옐로우님 옷 보니까 봄이구나. 아, 봄이 온다.
옐로우 스커트까지는 생각을 못했는데 <laughs>
레자인가요? 알아드렸습니다. 아! 아! 눈이 예뻐요. 근데 되게 잘 코디하신 것 같아요.
맞아요.
정반대일 것 같아요. 둘 중 하나일 것 같은데 한 가지는 난징아 잘 들어봐 하셔야 될 것 같고 다른 느낌으로는 온화하실 것 같아요. 밝고 걸그룹 여자친구가 떠오르는
부끄럼 많이 타시고 귀여우실 것 같아요.
갭이 있으실 것 같아요. 약간 이렇게 이런 느낌이실 것 같아요. 힙스터이실 것 같은데 인스타그램을 하실 때 해시태그를 잘 안 쓰실 것 같아요. 사진 찍을 때 막 약간 이런 식으로 하실 것 같고 이렇게라든가 막 이렇게라든가 그런 느낌일 것 같아요.
<laughs> 털털하신데 곰 같은 느낌이 있을 것 같아요.
되게 희귀한 곰이실 수 있어요. 반달가슴곰, 북극곰 여러 가지 있잖아요.
자기 주장 뚜렷하시고
도도하고 자신감 넘치고 남을 잘 신경 안 쓸 것 같은. 핑크님, 말로 하시는구나.
네.
어떤 남자분을 좋아하세요?
네, 약간 아이언맨 같은 남자?
아이언맨. 저 약간 스파이더맨? 아이언맨도 할 수 있어요.
그 성격도 아이론맨 같은 성격. 농담도 많이 하는 사람. 약간
말투가 되게 신기하신데요? 저 약간 그런 사람.
좋아요.
혹시 어디서 오셨어요?
지금 성수동에서 왔어요.
아, 안녕하세요.
어허.
안녕하세요.
체인 어디서 사셨어요?
일본 가서 왔습니다.
아,
신발도 혹시 그쵸 그쵸?
네, 그렇습니다.
요지 야마모토.
도쿄버퍼입니다.
아 예.
<laughs>
좋아하시는 남자 스타일이 어떻게 되시는지.
현빈을 좋아합니다.
저 좀 약간 닮았는데요?
어?
<laughs> 아니 근데 진짜 닮았어요. 근데 진짜 닮았어요. 진짜 닮았어요.
진짜로?
아, 네.
아 알겠어. 옐로우님
네.
구찌백 얼마예요?
250 이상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와, 놀라운 가격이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노란색 좋아하시나요?
모르겠어요. 좋아하는 것 같기도 하고.
하나, 둘, 셋.
민트님
옐로우님. 제가 원하는 귀엽고 러블리한 느낌?
저랑 컬러 코드가 좀 맞으신 것 같아가지고 마음에 들었어요 일단.
하나, 둘, 셋.
그만. <laughs> 근데 나 진짜 상상도 못했어.
일단 깔끔하게 입으셨는데 저랑 좀 잘 어울리네요.
캣우먼이 딱 떠올라요. 고양이 좋아하시나요?
가끔?
<laughs> 본인이 약간 고양이 같은 성격이신 것 같아요.
가방이 되게 귀여우신 것 같아요. 새롭습니다.
헤드셋인가요? 아니면 귀마개인가요?
이번에 펭수 음악이가 나와서
아, 팽아! 이런 거 아니에요?
약간 그런지 룩?
그런지 몰랐네. <laughs> 귀엽기만 하실 줄 알았는데 위에가 보이는 순간 공주님 같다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어요.
벨트가 참 인상적이네요. 포인트로 예쁜 것 같아요.
하라주쿠에 있을 것 같으신 느낌이 예쁘세요. 되게 퍼도 되게 과하지 않으신 것 같고 의외로. 저 눈을 어디다 둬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멋있으세요.
좀 야해요. 네, 저랑 둘이 있을 때만.
청하님이나 이한이님도 그려지는 것 같아요.
체리 색깔 립밤 바르실 것 같아요.
박보영님 무용하실 것 같아요. 포인을 되게 잘하셨어요 아까. 만화 캐릭터 같을 것 같은데 나루토의 히나타? 저도 약간 그런 과여가지고 예를 들어서 만화에 나오는 안경을 썼는데 안경 벗으면 은근히 센 안경캐가 하고 싶다 이러면 약간 그렇게 입고, 저는 처음부터 끝까지 약간 아리아나 그란데 이미지가 그려지는 것 같아요.
EXID 한이님?
민트님이랑은 드라이브나 PC방 데이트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아니요, 저 차 면허도 없어요. 네.
면허 있어요?
네.
엽기 떡볶이 먹기. 많이 맵게는 못 먹어. 착한 맛에서 하나 더?
만화방도 좋을 것 같고 서울 코믹 페스티벌 막 이런 데도 같이 가도 재밌을 것 같고.
아, 오셨어요? 코스프레하고?
비밀입니다. <laughs> 브이로그를 만들어주고 싶을 것 같아요. 금손 남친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숭 돌아보면 이제 그 머리카락 슝 날리고. 네. Worst가 worst가 아니라서 더 어려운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브라운님.
옐로우님,
진짜 개성 있으시고 약간 멋있으신데 다른 분들이 좀 더 이상형에는 가깝지 않나.
시크한 개성이 좀 덜하신 것 같아가지고 골랐습니다. 나 지금도 헷갈려.
하나, 둘, 셋.
브라운님,
핑크님. 저는 일단 가방이랑 벨트에서 살짝 좀 너무 화려한 감이 있어서 편하게 만나기에 핑크님 같은 옷이 좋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대화하는 것도 되게 잘 맞을 것 같고 제가 원래 그런지 스타일을 또 좋아했었어서 공통점이 좀 더 많을 것 같은 거?
세나님 worst 고르신 브라운을 베스트 고르셨어요.
좋은 형 동생이네요.
아,
<laughs>
그러면은 그 공개할게요.
떨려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쇼핑몰을 하고 있는 구예진이라고 합니다. 이분 봤어요. Facebook에서 이랬는데 저도 구독해주세요.
구독해주세요. 아, 네네.
저도 구독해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laughs>
23살 모수현이라고 하고요. 무용과 다니고 있는 대학생입니다.
제가 맞췄어요.
아, 네네. 근데 worst를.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니. <laughs>
브라운 one pick 누구시죠? 아, worst 누구시죠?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26살 필름 포토그래퍼로 활동하고 있는 이호연입니다.
아, 만화도 좋아하세요?
최근에 넷플릭스에서 지브리가 다시 나와가지고 네, 다시 보고 있습니다.
네. 야, 다 나왔더라고요. 좋아하시는 거 하나만 하시면 제가 기가 막히게 한번.
전 이런 걸 좋아합니다.
이런 거 하세요?
네.
그러면 저는 이렇게.
아, 완벽합니다. 네.
공개할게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24살 모델 비다입니다. 대한 외국인이랑 그리고 노목부예요. 그거 찍었어요.
너무 뽀? 저는 22살이고요. 연세련이라고 합니다.
완전 애기예요.
아,
에이, 2살 차이밖에 안 나요.
아, 외국인들 빨리 늙어요. <laughs> 네.
기자님, 이상형이 아이언맨.
저희 아버지가 아이언맨 닮으셨습니다.
아버지 어디 있어요?
돈가스 좋아하세요?
돈가스 진짜 안 좋아해요.
사장님 영어 잘하세요?
아, 아니요. 영어 콩글리시예요.
콩글리시. 괜찮아. 저도 요즘에 콩글리시예요. 네.